아니, 카이야. 어, 카이가 물어 뜯은 것 같기도 한데. 아, 어, 무서워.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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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어, 장난 아니다. 그래도 잘 먹긴 먹었네. 사료도 다 먹었어.
물 엎었네.
응. 어, 그래도 잘 먹었다. 우리 사이, 어, 우리 카이 너무 잘 먹었는데?
다행이다.
응.
물은 엎은 거지. 아, 물 좀 남았나?
아니, 아니야. 다 먹었어.
아,
어. 너무 잘 먹었어. 너무 잘 먹었어. 어이구. 사료도 많이 두고 갔는데, 그래도 웬만큼 먹었네. 카이야. 어머, 이거 물어 뜯은 건 아니지? 카이야. 내가 네 얼굴을 볼 수가 없다. 카이야. 아꾸. 카이. 카이야. 아꾸. 아. 아. 좀 햇살 좀 쐬고 있어. 얘 간식 좀 주고 갈까?
뭐 해줄까?
응, 잠깐만. 카이, 약 챙겨놓은 거 다 먹었네. 잘했어, 카이야. 아꾸 잘했어. 나 이제 청소해야 되는데. 카이야, 나 청소해야 되는데. 너 무섭게 안 할 거지? 나 너 여기 청소해야 되는데 장난이 아니다, 지금. 응, 응, 알았어, 알았어. 미안, 카이. 응, 미안해. 응, 카이 미안해. 응, 카이 미안해. 응.
카이야. 응? 카이, 괜찮아, 카이. 응, 카이 괜찮아. 응? 아야. 카이야. 아꾸. 아꾸, 우리 카이. 아이고, 이뻐. 카이. 아이, 이뻐. 카이. 아꾸, 이뻐. 아꾸. 카이. 아이, 이뻐. 아꾸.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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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이고.
You came with summer, a love like no other.
카이야.
Out of all the flowers, I'd always pick you.
아이고, 우리 카이 놀랬어? 카이야, 엄마 청소하려고 그래. 아구.
I see the colors
카이. 응, 엄마 청소하려고 그래.
world uncovers.
카이야.
You're always safe here.
아구. 카이.
Here if you need.
응, 괜찮아, 괜찮아. 엄마 청소하려고, 청소. 응, 엄마 청소하려고 그래. 놀랬어. 응, 괜찮아, 괜찮아.
Safe in my arms.
어, 괜찮아. 엄마 청소하려고 그래. 아구. 아구.
Dream, angel, tomorrow's a new day.
응. 응. 아구. 아구.
You're safe with me.
아구. 아구.
Dream, darling, dream.
카이야. 아우, 우리 카이.
Dream, darling, dream.
카이. 카이 봐봐. 카이야. 카이.
My love is endless to the moon and back again.
응?
Of all the stars in the sky, you shine the brightest.
궁금해서 나왔어? 엄마 좀 청소해야 되는데. 입 좀 보자.
The world can be scary, so big
어이구, 입 많이 깨끗해졌네. 어구, 어구, 이뻐라. 어구, 이뻐라, 우리 카이. 아구, 이뻐라. 아구, 이뻐라. 아구, 엄마 그릇이 그릇. <laughs> 우리 카이, 어떡해. 어? 궁금해? 카이야, 궁금해? 빨리 들어가지, 집으로. 어? 아, 나 이제 청소해야 돼. 카이야, 들어가자. 카이, 이게 뭘까, 이거? 몸에 곰팡이 균이 있는 것 같은데, 카이? 응?
I'll hold you tight.
아, 얘 선생님한테 확인 좀 해달라고 해야겠다. 어,
Tomorrow's a new day. You're safe
어, 몸에 곰팡이균이 있는 것 같은데, 링웜이 있는 것 같은데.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큰일 났다. 어, 너는 좀 많이, 어, 어이야, 어이, 들어가. 집으로 들어가. 어이야, 들어가. 어, 음. 아, 순하긴 순하네, 카이가. 어야, 카이가 순하네. 어야. 카이야, 궁금해? 응? 응? 궁금해? 음, 너를 가-, 가까이서 찍을 수가 있겠는데. 아, 진짜 장난이 아니다. 아유, 왜, 왜 입을 이렇게 내놓고 있지? 응? 어야, 어야, 어야. 어이구, 어이구. 설마, 나 손으로 치면 안 돼? 응. 그래도, 너도 힘들잖아. 빨리 들어가. 어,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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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해줄게. 이렇게, 이렇게 해줄게. 들어가. 아휴. 야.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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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빨리 집으로 들어가. 아, 집으로 들어가. 아우, 너 진짜 반이 보는 것 같냐? 응? 집으로 들어가. 빨리 집으로 갔다 청소해야 돼. 아, 그, 너 이렇게 반이 보는 것 같아. 응? 들어가, 빨리. 아, 나 네가 손으로 칠까 무섭다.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빨리 들어가. 응? 들어가, 빨리.
또 청소하다 갑자기 나오면 어떡해? 응? 어. 니, 니 반칙한 거야. 어. 어. 아이, 아이, 이뻐. 아이, 이뻐. 아이, 이뻐. 아이, 이뻐. 어. 어. 니가 반칙한 거야. 바니야. 바니야. 카이가 너랑 너무 닮았더라. 바니, 나 좀 봐봐. 바니야? 앵앵앵앵앵. <laughs> 엄마가 너랑 똑같이 생겼어. 어, 눈빛이랑. 어떡해. 어, 바니. 아이고, 우리 애기. 바니, 이리 와봐. 카이가 너처럼 순딩순딩 했으면 좋겠다. 응? 아유, 이리 와. 우리 바니. 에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우리 바니. 우리 바니, 순딩이. 바니야. 카이가 너처럼 순딩 했으면 좋겠어, 우리 바니. 응? 어? 바니야. 바니야. 카이가 너처럼 순딩순딩 했으면 좋겠는데. 봐봐. 어, 눈빛이 똑같아. 야, 너 자꾸 어딜 도망가. 어? 야, 너처럼 까칠하면 안 되는데. 어? 넌 나한테는 애교 있는데 다른 고양이들한테는 너무 까칠해. 야. 어, 카이 보는 것 같아. 아니야, 카이 보는 것 같아. 아니? 아니야. 에? 에? 니네 엄마가 너처럼 이렇게 이제 깔끔해져야 되는데. 아꾸, 우리 카이, 엄마 잘 먹었다? 밥을 안 먹었네. 카이야. 어, 카이 저 뭐지? 카이, 그 뭘까? 어? 어, 카이 뭐 가슴에 그 뭐지? 아, 어, 괜찮아, 괜찮아. 카이 가슴에 그 뭐지? 뭐지? 어, 괜찮아, 괜찮아, 카이. 응.
왜 안 보였던 게 갑자기 보일까?
I'm hushing the dog on the chain. I'm lining up stones on the edge of the bank. Rally the troops for another refrain. I sing this softly to myself. I sing this softly to myself.
카이야, 밥 먹고 있어? 엄마 내일 올게.
I'm buried beneath the sand.
어. 근데 물은 많이 먹는 건지, 물은 많이 먹는 거, 물을 엎은 것 같진 않은데, 얘가 밖에서 물을 못 먹었나?
There's no reach out
나 어제 물을 많이 놓고 갔는데, 물을, 물을 엎은 건 아니야. 와.
racing for news that I can't bear to hold.
야, 너 왜, 왜 이게 엎어놨어? 와.
I sing this softly.
너 장난 아닌데? 야, 똥 그래도 깨끗한데?
설사 안 하고 변배가 확실히 없는 거.
어. 어. 똥 그래도
오늘부터 날씨 영하권 확 떨어졌나? 영하 십 도로 떨어진다.
또 설사는 없어. 다행이다. 카이야.
I sing this softly to myself.
카이?
Sing this softly.
카이? 아이고, 밥그릇까지 다 안으로 갖고 들어갔네. 아휴, 진짜. 좀 이따 올게. 물을 왜 엎어놨어? 으, 큰일 났네. 어휴, 너 혹시,
I'm waking up
너 혹시 집도, 집도 젖은 거 아니니?
sitting and listening in.
아, 나 미치겠다.
There is no separation in the end.
너 혹시 집도 젖은 거 아니야? 아, 집도 젖었을 것 같은데.
I sing this softly to myself.
응? 음, 어떡하지?
I sing this softly to myself.
너 집도 젖은 거 아니야? 밥은 잘 먹었는데. 카이야, 너 그쪽으로 옮긴 거 보니까 너 집도 젖은 거 아니야? 카이야. 음, 안 추웠지? 에휴, 어떡하지? 오늘 밑으로 내려갈까? 카이야? 응?
기다려봐. 카이야, 카이야, 카이 왜 이렇게 울어? 카이, 카이야. 아, 미치겠네. 카이야, 카이, 아래로 내려가자. 하, 많이 울었어?
한 번씩 울어.
하, 응, 알았어.
우리 내가 있으면 안 우는 애들 있잖아.
응,
울었다는 게 좀.
응, 응. 잠깐만 정리 좀 하고.
간식도 안 먹네, 저거.
아, 아침에 약은 먹었어. 오후에. 저, 저 위에 뚜껑 좀 줘.
화장실 꺼내봐.
저기, 저기. 좀, 저, 자기는 앉아있어. 오지 마, 오지 마. 카이 놀래. 자기 저쪽 가 있어. 카이가 놀래. 어야, 카이. 어, 우리 카이. 어, 카이 놀라지 마. 어, 카이 놀라지 마. 엄마 있어. 카이 놀라지 마.
응, 보이지?
어, 전혀.
아, 다행이다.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한번 가봐. 응, 아이고. 너 수유중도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울어? 나 아까, 나 너, 어? 너 수유 중인 줄 알고 진짜 놀랬잖아. 응? 카이야,
외로운가 보다.
너 외로워서 그랬어? 아휴, 진짜.
다행이다. 어.
너 진짜 수유 중인 줄 알고 시급했네. 나 진짜 너 점, 지금 벌써 세 번째야, 세 번째. 카이, 응? 우리 지금 너, 내가 너 여기 지금 확인하는 것만 벌써 세 번째야. 야, 내가, 응? 벌써, 어? 나 너 발도 만진다. 아우, 너 진짜 순딩이다, 순딩이. 응? 너 진짜 순딩이야, 순딩이. 응? 내가 뭐 너 발 벌써, 어?
응? 어, 너 진짜 순둥이야. 너 내려가자. 너 아무래도 안 되겠어. 너 진짜 외로운가 봐. 아이고. 아, 아, 이거 보자.
뭘 봐?
그, 우리 내려가자. 너 외로웠어? 어, 내려가자. 아, 네 딸하고 아들 있는 대로 내려가자. 아,
기다렸어요 오랜 시간을. 밤이 지나고 빛이 쏟아지길
아유, 청소하다가. 콩이야! 콩이 니네 엄마 왔어.
저 안에 누구 있나?
설이야, 설이야. 니네 엄마 왔어, 니네 엄마. 어?
식기들 다 어디 갔냐?
어, 지금, 아, 내가 지금 아직 정리도 못했어. 어, 지금, 어, 아무도 없어. 우선은 일 여기 넣어놓고, 어, 아직, 아직 격리실 정리도 못했어, 정리.
아, 나 깜짝이야.
응.
완전 못 들어.
응.
선물이죠 지금이란 순간을
아니야.
그대가
아니야. 너 엄마 온 거 알겠어?
있어
어?
완성이죠 이 사랑
아니야. 아니야, 네 엄마야.
소중한
어? 아니야.
걸요.
어? 아니야.
고마웠어요.
자기야. 바니가, 바니가 와 있어. 냄새가 나나? 아니, 그래도 다른 애들도 다 와 있을 수도 있는데, 우리 참치가 많이 와 있는데, 바니가 와 있었어. 나 지금, 어, 어, 울어, 울어.
어, 울어. 울어.
응.
뭐 있지?
얘 울음소리에 왔었나 봐. 얘 기억하나?
선물이죠 지금이란.